눈 오는 마을 김용택. 저녁 눈 오는 마을에 들어서 보았느냐. 하늘에서 눈이 내리고 마을이 조용히 그 눈을 다 맞는 눈 오는 마을을 보았느냐. 논과 밭과 세상에 난 길이란 길들이 마을에 들어서며 조용히 끝나고 내가 걸어온 길도 뒤돌아볼 것 없다. 하얗게 눕는다. 이제 아무것도 더는 소용없다. 돌아설 수 없는 삶이 길 없이 내 앞에 가만히 놓인다. 저녁 하늘 가득 오는 눈이며 가만히 눈밭을 헤치고 들여다보면 이 세상에 보이지 않는 것 하나 없다. 다만 하늘에서 살다가 이 세상에 온 눈들이 두 눈을 감으며 조심조심 하얀 밭을 이 세상 어두운 지방 위에 내릴 뿐이다.